창조산업개발은 공장 방수 공사 전문 기업으로 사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자 다양한 사회공헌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밀양시 주거환경개선 봉사활동에서는 창조산업개발 직원분들의 재능기부, 지붕방수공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사 출시 제품 창조 실리콘을 사용하여 전문 작업자가 꼼꼼하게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집 주변에 수거가 어려운 폐기물과 쓰레기 처리 등의 활동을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깔끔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창조산업개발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회공헌활동을 진행할 계획입니다.